자, 오늘은 부디의 세상만사가 아니고요. 부디 주니어.
주니어.
예, 주니어죠. 예.
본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아요. 저 부디 주니어의 세상만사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laughs> 네. 네. 좋습니다.
네, 출퇴근 지하철 의자를 없애자라는 주제예요. 서울교통공사는 지하철 혼잡도를 완화하기 위해 내년 1월 출퇴근 시간대에 지하철 4호선과 7호선 열차 두 칸을 대상으로 객실 의자를 없애는 시범 사업을 추진한다고 합니다.
최근에 좀 화제가 됐죠.
네, 공사는 이제 객실 의자를 제거하는 사업을 통해 혼잡도가 굉장히 높잖아요.
네. 음.
출퇴근 시간이.
음.
그 혼잡도가 낮아질 것으로 보고 이렇게 추진을 한다고 하는데요.
네.
입석한 도입에 대해서 찬성하는 사람들, 그리고 반대하는 사람들의 의견이 분분하다고 하네요.
음.
반대하는 사람들은 대체로 노약자들과 경기도라든가 이런 수도권에서 서울을 오가는 시민들입니다.
네.
오히려 좌석이 없어진 칸에는 승객이 안 타고 다른 칸에 몰릴 수 있다는 거죠.
어.
의자를 뺀다고 해서 <laughs> 공간이 많이 넓어지는 것도 아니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음.
찬성하는 사람들은 출근길에 탈 자리가 없어서 지하철을 여러 대 보낼 때가 많은데 한 번에 이제 탈 수 있는 인원이 증가하니까 괜찮다는 의견이고요.
음. 음.
그런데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탁상 행정이라는 비판을 한다고 해요.
네.
배차 간격을 줄인다거나 증차를 한다거나 하는 그런 근본적인 해결책이 아닌 주먹구구식 방편으로 문제를 해결한다고 하는 거죠.
음.
해외에서 의자를 완전히 제거한 형태의 지하철 입석한 사례를 찾아보기 힘들어요.
네.
서울교통공사도 이번 시범 사업은 해외 사례를 참고한 게 아니고 서울 시내의 지상버스 등에서 하차 출입문 앞에 의자를 제거하고 창문 쪽으로 등받이를 설치한 사례를 참고했다고 설명하고 있는데요.
음.
의자를 완전히 제거하지는 않았지만 유사한 사례로는 1990년대 일본에서 출퇴근 시간에 접히는 의자를 도입한 사례가 있습니다.
아. 네.
서울에서도 일본 사례를 참고해서 2002년부터 2007년까지 5년간 전동차 접이식 의자 시범 설치 운영을 한 경험이 있는데요. 당시 입석 이용에 관한 민원이 많이 발생했고 고장이 자주 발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아직은 시범 운행으로 결과를 지켜보고 판단해야 할 것 같은데요.
네.
하지만 근본적인 교통 문제를 해결하지 않고 처리를 진행한다는 점은 조금 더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부디 주니어의 세상 만사였습니다.
<laughs> 아, 그렇군요.
네. <laughs>
아니, 저도 이거를 그 기사를 듣고요, 뉴스를 듣고 좀 황당한 <laughs> 느낌을 좀 받았어요.
네. 네. 어떤 면에서요, 부디는?
아니, 그 조금 전에 말했던 대로, 이게 무슨 그 의자 그거 뭐 두 개 뺀다고 그게 무슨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되나?
네.
그런 생각을 좀 했습니다.
음. 아니, 근데 찬성하는 분들, 반대하는 분들 다 저는 이해를 하는 게 이 출퇴근 시간에 지하철 당연히 타보셨죠? 두 분 다.
네.
네.
진짜, 진짜 숨 막히잖아요.
그렇죠.
진짜 숨 막히는데 그 순간에는 앉아있는 요 의자만 없어도 조금 더 이렇게 서 있는 게 편할까라는 생각을 하기도 해요. 근데 또 막상 그걸 다 뺀다고 생각하면 앉고 싶으신 분들도 있잖아요.
네.
그런 분들이 다른 칸으로 몰리면서 오히려 뭔가 균형이 깨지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도 맞는 것도 같고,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 출퇴근 시간에 사람 많잖아요.
네. 네.
그럴 때 노하우가 있어.
어떤?
음?
딱 사람들이 막 끼잖아요.
네네. 진짜 숨 막히죠.
그죠? 숨 막히잖아. 힘을 싹 빼고 있어야 돼요. 싹 힘을. 그러면은 몸이 쫙 이완이 되면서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대표님을 항상 신뢰하고 존경하고 믿는데요.
<laughs> 요건 좀 아닌 것 같아.
글쎄요.
<laughs> 요건 좀 아닌 것 같아.
<laughs> 글쎄요. 힘을 빼도 힘들더라고요, 저는.
그냥 떠밀려 가는 대로 그냥 힘 주면 안 돼요. 그냥 가만히 일로 가면 일로 가고 그냥
네.
아니, 근데 무슨 말씀인지도 알 것 같긴 한데,
떠밀려 가는 대로.
네.
근데 어쨌든 힘들어요.
<laughs>
어쨌든 출퇴근 지옥철이라고 흔히 얘기하는데 참 힘듭니다.
근본적으로 해결책이 필요하지 않나, 저도 그런 입장이에요.
네. 네. 자, 출퇴근 지하철의 의자를 없애는 요런 사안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한번 나눠봤고요.